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그런 차량은요, 쉐보레 올란도 LPG LT 세이프티팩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십만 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보셨죠? 일단 흰색 색상과 지금 LPG 차량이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왔는데 올리자마자 정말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올리자마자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신차 가격 대비 가격 너무너무 너무너무 착하고요. 그리고 가성비도 좋고 일단 차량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정말 너무 어렵게 구해왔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흰색 바디 라인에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여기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릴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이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하, 진짜 눈이 부시, 눈이 반짝반짝 부시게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아, 여기는 기스가 아니고 뭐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닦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닦으면 되고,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십칠 인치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쭉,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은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너무 눈이 부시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요, 썬팅 부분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리고 하, 진짜 너무 구하기 어려운 차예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정말 가격적인 부분은 있는 그대로 찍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막, 어, 제가 너무 높게 막 측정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먼저 전화 주셔서 사겠습니다 라고 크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시면요, 딱 관리 상태가 제가 아까부터 계속 좋다고 얘기했잖아요. 뒤에 보시면 저렇게 수납 공간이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매달아 놓으셨고 육 대 사 폴딩에 여기 브라운 그 바닥으로 브라운 시트로 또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얼마나 무한한 사랑을 <laughs> 무한한, 무한한 사랑을 주고 탔는지 이것만 해도 정말 딱 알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칠 인승이에요. 칠 인승. 근데 뒤에는 어, 누가 탄 흔적이 없어서 뒤쪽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삼각대 여기 소화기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쪽에 후방 카메라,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 있고 아래 디퓨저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이 측면부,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너무 퍼펙트한 그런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썬팅적인 부분도 너무 고급지게 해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 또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 바닥 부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받고 안쪽으로 뿅 하고 들어갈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시동 소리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너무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만 사천구백구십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네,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에프엠, 오, 볼륨 소리 너무 기가 막히고 훌륭하게 들리는 이런 차량이고, 여기 이렇게 아래 보시면 ambient 무드 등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오는 차량이라서 더 유난히 돋보이게 보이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 도어 락 버튼, 그리고 여기 비상 깜빡이 버튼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풍량 높여서 에어컨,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네, 완벽하게 이렇게 나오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컵홀더부터 여기도 이제 어, 쉐보레가 여기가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예전 차주분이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할 수 있게 따로 수납 공간 이렇게 꼽는 거를 사다가 따로 이렇게 꽂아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콘솔박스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가죽적인 부분 엄청나게 엄청나게 깔끔하고, 여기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여기 크루즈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주차 파킹 센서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우회를 보시면 정말 실내 클리너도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곳곳마다 막 이런 게 다 되어 있어요. 곳곳마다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네, 하나하나 소모품이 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LPG 가스만 넣고 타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이렇게 열어서 보는데 정말 이 차량 오늘, 오늘 딱 광택 맞추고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엔진 소리가 너무 고요하고 너무 은은하게 너무 이렇게 들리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시면 전체적으로 너무 좋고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 진짜 고객님들이 이 엔진 소리만 들어도 자동차 아시는 분들은 어, 저 차 정말 관리 잘 됐다라고 말할 거예요. 그래서 자신 있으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은 먼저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정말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제가 자신 있는 차량만 찍어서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차량 상태, 소모품 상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고객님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박경은 실장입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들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